상남자 찐득.
그분의 과거 랜덤템 육성을 오마주해서 룰을 거의 그대로 가져가요. 네, 한번 추억 삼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용병템이고 여기 있는 게 제 템이에요. 그래서 레벨이 될 때까지는 자유롭게 제가 먹은 템을 사용하고, 레벨이 되면 딱 이 받은 템을 사용해서 진행하는 걸로, 그리고 7점이 넘어가면 제가 원하는 템을 정해서 이제 템 받는 걸로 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진 못할 거예요, 아마. 저는 작은 방송이다 보니까. 그리고 표창신이라서 파수꾼의 칼날과 분노의 칼날 이 두 개를 사용할 거고요. 근데 또 무기를 받았는데 ethereal인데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칼날 방패로 이제 무기를 깨트리고 다시 받는 식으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요. 죽음 파수기는 사용하지 않는 표창신을 하기로 했어요. 폭발적인 속도, 흐리기, 그림자 전사, 그림자 망토, 정신 폭발 이 정도 사용하면서 쓸 것 같습니다. 자, 가봅시다. 사로 신발 껴줍시다. 오케이. 그리고 오마주니까 완전 룰이 똑같이 가죠. 우음룬 이상 나오면 자유이용권 쓰는 걸로. 오케이. 무기 모자에 박아주고, 체력이 조금 부족할 거예요. 힘을 계속 찍어야 돼서. 그렇지. 좋습니다. 6렙 됐으니까 일단 파수꾼의 칼날 찍어주고 폭발적인 속도 찍어줄게요. 드디어 배웠다. 공격 스킬. 요거는 설치기예요. 제자리에서 설치한 데부터 마우스 커서가 있는 대로 날아가서 왔다 갔다. 최대 5개까지. 힘 1. 오, 그렇지. 화조 5%의 페이스의 생명력 2 손질. 훌륭해요. 그냥 퀄티드에 받고, 네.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에드룬, 엘드룬 좋아. 11렙 됐죠? 떡은 반지를 바꿔 껴야 돼요. <laughs> 카탄으로 바꿔 낍시다. 매찬 10%, 매찬 9%. 이거는 매찬 수합용으로 놔두고, 레벨업 8kg. 오케이, 오케이. 됐다. 갑시다. 무기막기랑 그림자 망토 하나 찍어주고. 자, 매찬 수합 잊으면 안 돼요.
용병은 뭐 보내줍시다. 제발. 유니크 3점. 아, 오케이. 축복받은 조준으로 가보죠. 아니, 아, 목걸이 좋아요. 오, 1점. <laughs> 오, 죽이면 안 돼. 아, 레벨업. 라다먼트 잡고 장갑 바꿔주죠. 오케이. 이것도 3점 아닐까요? 유니크잖아. <laughs> 미안합니다. 장갑 고정입니다, 이제. 엘루 좋아. 이러면 일단은 강철 만듭시다. 히르, L. 강철 만들고 갑시다. 독사의 목걸이 먹고 레벨업. 자, 이제 메인 스킬 배웠죠? 페이드랑 그림자 전사 찍어줍시다. 요렇게 쓰는 거예요. 누르고 있으면 이제 제자리에서 표창 날아가는. 오, 다이아가 하나 있네요. 맹렬한 포렉스 70증댐이면 나쁘지 않은데? 아, 20증댐에 1속계. 아, 70증댐 나왔을 때 낄걸. <laughs> 오케이, 바꿔주고 갑시다. 레벨업. 아, <laughs> 무기를 마을로 가고 모자를 서클릿으로 가고. 215랑 193. 오, 데미지 차이 크긴 하네. <laughs> 와, 비주얼 살벌하다. <laughs> 야, 잘 잡아요. 딜은 기가 막혀요. 제발. 오케이. 2점. <laughs> 3점. 반지 한번 받아보자. 야, 이거 점수 모이면 반지부터 해야겠다. 야, 이걸 못 끼다니. 아, 캐산 진짜. 나왔다. 7만원. 아유, 드디어 나왔네. 아유, 좋아요. 아, 3점. <laughs> 아, 아, <laughs> 아, 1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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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네. 아. 루비 좋고, 자수정 좋고. 아이. 레벨업. 메이지 플레이트 자맹.
우와, 좋은데? 그림자 좋은데? 우와. 아, <laughs> 원하는 템 먹을 수 있는데. 와. 오, 유니크 나왔다. 혹시 반지 지금 아이템 주실 수 있으신 분 계십니까? 자, 3, 2, 1. 너로 정했어. 좋지 않네. 아, 이런 거 좋은데. 마흡의 번저. 아, 여기가 맛있는 게 있었네. 여기가 맛있었네. <laughs> 3, 2, 1. 슛! 페케, 피흡, 마나, 번저. 오, 마상까지. 오, 괜찮은 거 뽑았는데? 아, 듀얼링이 있네? <laughs> 아, 아깝다. 좋은 게 너무 많네. 오케이. 마날드는 피했다. 남자는 1번, 오케이. 큰일 나진 않고요. 그것도 듀얼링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페케 듀얼링 나올 수 있고요. 오케이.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15렙째에 또 이런 좋은 템이. 그러면 오른쪽을 바꿔주겠습니다.
Upgrade complete.
아, 용병 전승 레벨 됐으니까 껴주고요. 레벨업. 28레벨. 페이세 번저의 화저. 와, 템 좋아요. 업그레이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오케이. 여기서 아마 괴물 회복 저지는 용병이 끼니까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레벨업 좋습니다. 칼날 방패랑 그림자 달인 찍어주고요. 마지막 템이에요. 구슬목주. 냉저랑 독저가 오르네요. 용병 갑옷 구교복으로 바꿔주고요. 뭐든 좋습니다. 야, 슬타 때문에 발이 못 움직이네. 개꿀인데요? <laughs> 매찬이 101%. 제발 유니크 세트.
대양말.
아이고, 템을 좋은 거 주셔가지고 잘 밀었다. 그래도 30레벨에 졸업을 했고요. 그레이트 마울입니다. 힘재가 99라 거의 한 17레벨, 16레벨 정도로 힘만 찍었어요. 그래서 피통이 지금 367, 무술 1스킬에 10회케 민첩에 번저고요. 갑옷은 메이지 자맹, 장갑은 10공속에 3민첩에 번저화저, 번저화저 좋습니다. 신발은 싸루, 목걸이 구슬목주죠. 반지 한쪽은 카탄, 피, 번저, 용병은 학식 전승이고요. 그리고 구교복, 그리고 재앙의 지팡이 이렇게 끼고 있어요. 이 학식이랑 구교복이 저한테 왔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